안녕하세요. 별별 디자인입니다. 오늘은 쇼윈도 연출에 자주 사용되는 네온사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제가 네온사인을 미리 만들어 두었는데요. 네온사인에는 크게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 줄로 된 네온사인과 두 줄로 된 네온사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 줄로 된 네온사인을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자신이 네온사인을 만들어 줄 배경 이미지를 저와 같이 준비해 주세요. 이렇게 배경 이미지가 준비가 되었다면 이제는 네온사인의 내용이 될 텍스트를 입력할 차례입니다. 텍스트는 좌측에 있는 toolbox에서 알파벳 T 모양의 텍스트 tool을 선택한 다음 화면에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텍스트를 입력하셨다면 텍스트 전체를 드래그한 후 상단에 뜨는 옵션 바에서 네온사인의 모양이 될 서체를 변경해 주세요. 변경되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그리고 컬러는 화이트로 설정해 주세요. 여기까지 되셨다면 컨트롤과 알파벳 T를 눌러 자신이 원하는 네온사인의 사이즈만큼 텍스트의 사이즈를 조절해 주세요. 네. 여기서 하나 유의할 점은 텍스트의 폰트, 이 글자의 모양은 획의 끝이 둥글어야지 실제 네온사인과 비슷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되셨다면 우리 네온사인을 만들 때에는 어, 이렇게 텍스트를 입력한 레이어가 두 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텍스트 입력한 레이어를 선택한 다음 컨트롤과 알파벳 J를 눌러 이렇게 하나를 더 복사를 해주겠습니다. 복사된 게 보이시죠? 이렇게 복사가 되었다면 이제는 빛이 퍼져나오는 효과를 줄 차례인데요. 여기 있는 두 레이어 중 아래에 있는 레이어에 먼저 효과를 줄, 주겠습니다. 그러면 아래에 있는 레이어의 빈 공간에서 더블 클릭을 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레이어 스타일 창을 띄워주세요. 우리는 여기서 Outer Glow와 Drop Shadow 기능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먼저 Outer Glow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Outer Glow를 클릭한 뒤 우측에 있는 속성 창에서 속성을 조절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레이어 스타일 창에서 작업을 할 때에는 변화가 보이시죠? 자신의 작업 화면과 layer style 창의 우측에 있는 미리 보기 창을 통해서 어떤 효과가 들어갈 것인지가 미리 예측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작업을 할 때에는 항상 체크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속성을 조절해 보겠습니다. 우선 blend mode는 스크린으로 두고 컬러는 조금 선명한 색으로 하겠습니다. 네온사인의 반짝반짝 거리는 빛의 느낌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채도가 높은 색상을 선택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컬러를 이렇게 선택하셨다면 이제는 아래에 있는 spread와 사이즈를 조절해 보겠습니다. 저는 spread는 일 퍼센트 그리고 사이즈는 구십 픽셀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래에 있는 layer에 작업을 할 때에는 빛이 조금 넓게 퍼져나가는 듯한 느낌으로 사이즈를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opacity, 위에 opacity는 빛이 너무 선명해서도 그리고 너무 이렇게 흐릿해서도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음, 팔십 퍼센트 정도로 조절을 해주겠습니다. 그럼 그 outer glow는 여기까지 완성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drop shadow를 조절해 주겠습니다. Drop shadow 같은 경우에는 네온사인을 실제로 보시면 벽면에 완전히 밀착돼서 설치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네온사인을 받쳐주는 전선과 구조물 때문에 약간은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설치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drop shadow 기능을 통해서 그림자를 넣어주시면 더욱 실제와 같은 네온사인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럼 네온사인의 drop shadow 효과를 조절해 보겠습니다. Blend mode는 multiply 그대로 두고 opacity, 불투명도는 구십육 퍼센트로 하겠습니다. 그림자가 생긴 게 보이시죠? 그 다음 각도는 백이십팔 도, distance는 오십팔 픽셀, spread는 팔 퍼센트, 사이즈는 팔 픽셀 이렇게 조절을 하겠습니다. 저는 미리 해봤기 때문에 이렇게 수치를 바로바로 입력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은 자신의 작업 환경에 맞춰서 이렇게 비교를 해가면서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대로 수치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Distance를 다시 오십팔 픽셀로 조절하고 OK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해도 네온사인의 느낌이 강하게 드네요. 그런데 너무 선명한 글자체 때문에 빛이 비쳐 나온다는 느낌이 조금 덜합니다. 그래서 미리 만들어 두었던 복사본 레이어로 한 번 더 빛 효과를 줄 예정입니다. 그럼 복사한 레이어의 빈 공간에서 더블 클릭을 하여 레이어 스타일 창을 다시 한번 열어주세요. 그 다음 Outer Glow를 클릭해 주세요. 또 변화가 보이시죠? 그런데 이번에는 Outer Glow로 이렇게 넓은 영역의 빛이 아닌 얇은 글씨 바로 근처에 있는 얇은 영역의 빛을 만들어줄 예정입니다. 속성을 조절해 보겠습니다. 우선 블렌드 모드는 스크린으로 그대로 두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조금 더 선명하게 opacity는 백 퍼센트로 할게요. 그리고 컬러는 제가 방금 선택했던 이 컬러로 오케이. 그 다음에 스프레드는 이 퍼센트, 사이즈는 십오 픽셀 보이시죠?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됐으면 오케이를 눌러주세요. 네, 그럼 네온사인이 완성되었습니다. 여기에 혹시 더 화려한 색을 넣고 싶다면 레이어 창을 하나 설, 새로 만들어서 브러쉬, 투명한 테두리가 흐릿한 브러쉬를 선택하여 자신이 원하는 색으로 이렇게 그려준 다음 블렌드 모드를 스크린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투명도를 약간 더 주면 조금 더 자연스러운 느낌의 네온사인이 완성이 됩니다. 네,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한 줄 네온사인 만들기 수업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두 줄 네온사인 만들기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